출발을 위한 날개, 황금 참 선구자의 길은 험하고 또한 가난하다. 하지만 언제나 광명을 찾고 길을 열어 현재를 미래로 따라 오르게 한다. 어둠 안에서 빛은 하늘이고. 불이와 비정 안에서 서는 향기로운 장미의 꽃이 된다. 이성의 칼날은 집 속에 숨어 있지 않고 다른 판단을 생명으로 하고 있다. 우리가 바라는 내일의 소망은. 어제도 저의롭고 오늘도 의가 아닌 길은 가지 않지만 내일은 사랑으로 이루는 바다 그 바다 위에 구원의 배를 띄우라 이 일을 우리는 하나고 영원히 열매없는 나무 우리에 도끼를 놓았다고 예언한다. "저 나단의 입을 열어 하늘은 언제나 그렇게 푸르라고 일러야 하고, 이 땅의 지혜들을 위하여 타윗의 허락을 불어 노래하여야 한다." 선교자의 기도, 좁고 험하지만 그 길에 하늘의 광명이 있느냐. 그것을 선택하는 이시대의 빛나는 양식.